네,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신가요? 네, 2부 진행도 함께 시의 향기에 듬뿍 취하셔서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요. 지금 2부 진행을 시작하겠는데요. 첫 번째 연우 무대는 혈자리 댄스를 보여주시겠답니다. 혈자리 댄스 준비되셨죠? 네.
아리아리 아리요 니네 맘이 쓰라리요 안동만동하는 내가 여기서
난 여기.
사랑이요 하루기도 기다리요 그대만 그리는 내게 어려워
운전을 잘 가져오면
저 장판이요 알 수가 없는 이만 머리하리요 그냥
뭔가
무엇이요 지지고 뜨고 눈 녹이는 바람은 불고 간지없는 비하까지 하러 저장만이요 알 수가 없는 이만 머리하리요 소바로 떨어진 것 갈길만 바람에 남기네.
그래서
사랑에 빨리 돌아오시오. 하늘의 은하수를 따라오시오. 연우도 진여도 내님 찾아두네. 오늘도 내일도 사랑 찾아두네.
윤선로, 박정희 두 분의 혈자리 난타 잘 감상했습니다. 흥겨운 춤이었어요.
다음에는 앵콜곡 준비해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는 본격적인 시낭송 순서를 들어가서요. 우리 이 협회 위원장으로 계시는 이덕희 선생님께서 심순덕 시인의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를 낭송해 주시겠습니다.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심순덕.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하루 종일 밭에서 죽으라 힘들게 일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찬밥 한 덩이로 대충 부뚜막에 앉아 점심을 때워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한겨울 맹물에서 맨손으로 빨래를 방망이 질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배부르다, 생각 없다, 식구들 다 먹이고 굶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발톱이 다 헤어져 이불이 소리를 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손톱이 깎을 수조차 없이 닳고 문드러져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아버지가 화내고 자식들이 속썩여도 전혀 끄떡없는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한밤중 자다 깨어 방 구석에서 한없이 소리 죽여 울던 엄마를 본 후론 엄마는 그러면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애할머니 보고 싶다. 애할머니 보고 싶다. 그것이 그냥 넋두리인 줄만 한밤중 자다 깨어 방 구석에서 한없이 소리 죽여 울던 엄마를 본 후론 엄마는 그러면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엄마는 그러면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네, 엄마를 그리워하는 낭송, 절절한 낭송 잘 들었습니다. 이번 순서는 장영근님께서 한용운 시인의 알 수 없어요죠? 네, 알 수 없어요를 낭송하시겠습니다.
알 수 없어요. 한영은 바람도 없는 공중에 수직의 파문을 내리며 고요히 떨어지는 오동잎은 누구의 발자취입니까? 지리한 장막 끝에 서풍에 몰려가는 무서운 검은 구름에 터진 틈으로 언뜻언뜻 보이는 푸른 하늘은 누구의 얼굴입니까? 꽃도 없는 깊은 나무에 푸른 잎길을 거쳐서 옛 탑 위에 고요한 하늘을 스치는 알 수 없는 향기는 누구의 입김입니까? 그늘은 알지도 못할 곳에서 나서 돌뿌리를 울리고 가늘게 흐르는 작은 시내는 굽이굽이 누구의 노래입니까?
연꽃 같은 발꿈치로 가위 없는 바다를 밟고 옥 같은 손으로 끝없는 하늘을 만지면서 떨어지는 해를 곱게 단장하는 저녁 노을은 누구의 시입니까? 타고 남은 재가 다시 기름이 됩니다. 그칠 줄 모르고 타는 나의 가슴은 누구의 밤을 지키는 약한 등불입니까?
이번에는 가곡 순서죠. 조영화님께서 가곡을 들려주시겠습니다.
누구의 조지명가 맑고 고운 산 말은 없어도 이제야 자유함에 어깨 여미나 그 이름 다시 부를 우리 금 강산 수수만년 아름다운 산 못 가본 지 몇몇 해 오늘에야 찾을라요.
금강산을 불한다. 비춰본 가봉우리 옛내가 인가 해구름 솔바람도 무심히 가냐 발 아래 산에 멀리 보이지 마라. 우리도 맺힌 슬픔 불릴 때까지 수수만년 아름다운 산 못 가본 지 몇몇 해 오늘의 향 찾아나온다. 금강산을 불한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조영아님은 프로 성악가이신가 봐요. 너무 감명 깊게 잘 들었습니다. 그럼 이번 순서는 우리 신소미, 우리 협회 부회장이십니다. 네.
호수를 베고 잠들다. 선우 미애. 그렇게 하늘을 보고 웃었다. 푸른 호숫가에서 빛깔 곱게 웃었다. 춘천의 호숫가 평화로운 이곳에서 물오리에 까르르 웃는 소리 듣는다. 어느 하루 하염없이 떠다니는 구름 한 점의 풍광이 호수에 풍덩 빠져있다. 내 눈을 스치는 물오리의 자맥질에서 삶의 숨결 헤집고 솔솔 피어오르는 젊은 날에 어머니의 그리움이 보인다. 정갈한 호수에 발을 담그고 긴 침묵으로 흐르는 웃음 사이로 어머니의 그리움을 보았다. 보라빛 바람으로 흐르는 호숫가의 물결은 엄마의 젖줄이다. 가냘프게 웃으시던 엄마가 그립다. 그렇게 호수를 베고 잠이 들었다.
네, 신소미님의 호수를 베고 잠들다. 역시 어머니를 그리워하는 시였던 것 같습니다. 이번에 황병관 선생님, 네, 황병관 선생님이 낭송하실 시는 신경림 시인의 어머니 나는 고향 땅에 돌아가지 못합니다. 네, 부탁드립니다.
어머니, 나는 고향 땅에 돌아가지 못합니다. 휘전선을 떠도는 혼령의 말, 신경림.
어머니, 나는 어머니가 계시는 고향 땅에 돌아가지 못합니다. 밤나무숲 오솔길을 지나 산 기슭에 아버지와 함께 묻히신 그 고향 땅에 돌아가지 못합니다. 내가 묻힌 땅, 내 피가 스는 흙을 밟고 지나갈 수백만 형제들의 발소리를 들어야 합니다. 탱크 소리가 아닌, 군화발 소리가 아닌, 춤추듯 가벼운 기쁨에 들뜬 발자국 소리를 들어야 합니다. 어머니, 나는 만세 소리를 들어야 합니다. 터지는 포탄 소리, 총탄 소리 아닌 감격과 기쁨의 만세 소리를 들어야 합니다. 내 뼈와 살이 썩는 흙 위에서 형제들 얼싸안고 뒹구는 통곡 소리를 들어야 합니다. 긴 40회 그리웠던 그리웠던 이름 외쳐 부르며 목 놓아 우는 울음소리를 들어야 합니다. 어머니, 나는 보아야 합니다. 어른아이, 늙은이 젊은이 산에 계집 올려 월월이 청청 강강술래 맞춰 빙빙 돌아가는 끝없이 얽힌 크고 큰 춤을 보아야 합니다. 내 뼈를 쿵쿵 울릴 그 힘찬 춤을 보아야 합니다. 우리를 없이 본 자들을, 우리를 비웃은 자들을 두려워 떨게 할 그 춤을 보아야 합니다. 바닥방 멀리 내쫓을 형제들의 춤을 보아야 합니다. 어머니, 나는 노랫소리를 들어야 합니다. 어둠 따위, 가시밭 따위, 불바다 따위 단숨에 보내낼 그 큰 노랫소리를 들어야 합니다.
어머니, 이 춥고 어두운 땅속에 묻혀서 또는 구말리 적막한 황천을 떠돌며 그날이 오기까지 나는 고향 땅에 돌아가지 못합니다. 그 발자국 소리, 그 노랫소리 듣기까지, 형제들의 그 큰 춤 보기까지 나는 어머니가 계신 고향 땅에 돌아가지 못합니다.
감사합니다. 황병관 선생님의 그 절절한 어머니를 그리워하는 낭송 너무 잘 들었습니다. 아, 낭송 너무 잘하시네요. <laughs> 네, 이번에는 우리 배헌숙 선생님, 네, 배헌숙 선생님께서는 김민기 시인이시죠. 김민기 시인의 아름다운 사람을 낭송해 주시겠습니다. 네.
아름다운 사랑, 김민기. 어두운 비 내려오면 처마 밑에 한 아이 울고 서 있네. 그 맑은 두 눈에 빗물 고이면 아름다운 그림은 사랑이여라. 세찬 바람 불어오면 벌판에 한 아이 달려가네. 그 더운 가슴에 바람 안으면 아, 아름다운 그림은 사랑이여라. 새 하얀 눈 내려오면 위에 한 아이 우뚝 서 있네. 그 고운 마음에 노래 울리면 아름다운 그이는 사람이여라. 아, 그이는 아름다운 사람이여라.
노래로 들어도 좋지만 이렇게 낭송으로 들으니까 더 좋으네요. 네, 박헌수님의 낭송이었습니다. 이번에는 이정숙님이시죠? 네, 이정숙님께서는 김재현 시인의 만남을 낭송해 주시겠습니다. 네.
만남, 강재현. 살아있음을 온몸으로 느끼고 싶은 날, 우리는 이렇게 만났습니다. 서로 다른 모습과 서로 다른 색깔을 지니고 있던 우리는 인연이란 단 하나의 언어를 통해 어느새 같은 향기를 뿜어내고 있었습니다. 더 많은 말이 필요하지도 않고 가식적인 웃음이 필요하지도 않았습니다. 가슴을 열고 다가가면 맨발 벗고 달려와 마중해주는 사람들, 눈물에 젖어 다가가면 눈물의 흔적마저 닦아주는 사람들, 우리들의 가슴과 가슴 사이에는 수천 번의 인연의 끈으로 맺어진 인연 하나 탯줄처럼 흐르고 있습니다. 살아간다는 일은 가끔은 가시밭길일지라도 함께 손잡고 걸어가야 할 인생길 기꺼이 기꺼이 여러분들과 함께 걸어가겠습니다.
예, 감성이 절절히 묻어나는 낭송 만남 잘 들었습니다.